아몬드맛 쿠키. 땅, 땅, 땅. 어우. 영혼석. 과연. 아! 야, 이씨. 야, 이씨. 감초맛 쿠키 뭐야, 이씨. 보물 뽑기 5회. 꿀, 꿀, 꿀. 5회 더. 주머니. 젤리시계, 젤리시계, 아이스크림, 대박이. 이라이, 고급 쿠키 뽑기. 그러지. 띠리리. 찍으세요. 찍으세요. 근육맛. 뭘까나. 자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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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 용사. 용사. 근육. 천사. 인자. 끝인가? 자색으로 끝인가 본데?
자색이. 허허, 이거 고급 더 뽑아야겠지? 1회 넘기고 넘기고 1회 넘기고 마지막
알아서 해줘. 나를 더 이해하고 생활이 달라져도 나에게 맞춰
스페셜 6번.
그란데 AI가 다 알아서. 그란데.
아몬드 하나는 뽑아야 되지 않아? 그래도? 명함은 따야지 최소한. 안 그래? 안 나와. 명함. 크리스탈 3000개. 야이! 과연 제발. 명함만 따자. 명함만. 연금술 넘기고 명함만. 아, 이 개새끼야. 3000개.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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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버블껌. 레어. 용사 넘기고 체리 넘기고 레어 넘기고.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지금 당장 이 장소로.
지금 당장 이 장소로. 좋아. 오우.
이런 사건 경위를 설명해 주십시오.
사건 경위를 설명해 주십시오. 사건 경위를 설명해 주십시오. 한 6,000개? 6,000개? 아, 7,000, 9,000개 썼네. 그리고 하나 더. 이거 뭐야, 길드 이거 받고, 아, 뽑기 뽑기 이거 다 받아주고, 이거 한번 소원나무 받아주고, 안돼, 잘못 넘겼어. 그리고 길드 뽑기 30개. 오케이, 세 번 뽑을 수 있다. 오직 길드에서만 슈크림맛 뽑기 쿠키 획득 가능. 제발 명함만 따자. 10분 가속도. 연합의 불꽃 3레벨. 연합의 불꽃 2. 연합 1. 캐러멜. 별사. 별사탕 2. 야이 슈크림맛 명함! 명함 내놔! 아, 빨리빨리 넘기자. 제발. 아, 스킵하지 말자 이거. 어차피 얼마 안 되니까. 오오오오오. 아이씨. 하하, 슈크림아. Where is the big show? 제발. 뭔가 이펙트가 다를 것 같은데. 스킵. 이게 뭐야 이거? 4레벨. 1회 뽑기. 안 나와. 확률 뭐야?
레벨업. 아, 확률 왜 이래? 여기서 유튜브 영상.